여러분, 저희 집 강아지를 고발합니다. 엉덩이 들이밀고 와서 지금 자기가 여기 자고 있고 저는 여기 지금 끝에 지금 몰려있어요. 누나 미안해. 요즘 잠을 너무 못 자는 것 같아요. 아무리 늦게 자도 6시, 7시면 깨요. 오늘은 재택하다가 오후에는 한남동 놀러 갈 거예요. 오늘은 약과 함께 영양제를 함께 먹어줍니다. 엄청 많죠? 비타민, 간 영양제, 마그네슘, 오메가3. 기면증 약이 치료제가 아니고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약이기 때문에 아직 치료제는 개발되지 않았대요. 매일 아침마다 먹어서 잠을 깨워줘야 합니다.
아빠다! 그거 왜 온지 알아? 나 아빠 차 일바로 타려고.
야, 너 미쳤어?
일바로 못 타게 하려고 내가 왔잖아.
너 미쳤어? 나 내가 지금 일바인 줄 알고 완전 신이 나 있었거든? 옷 나눔해주는 언니입니다. 벌써 두 벌이나 받았어요.
이거 어때? 아니, 이거 내가 입을래.
입어. <laughs> 개맛있음.
이거 내 최애야. 나 맨날 시켜 먹어.
아니 미쳤어. 옷이 벌써 이만큼 쌓였어.
제 동생은 저희 집에 쇼핑하러 와요.
유진 편집샵? 유진커. Where's father's car?
검은색.
우와!
커튼 있어.
우와!
아빠가 문 자동으로 열어줘.
우후! 겁나 좋은데?
공식적인
오! 아빠 진짜 오랫동안 갖고 싶어 했잖아. 입장해보겠습니다.
우와, 쿠션도 있어.
우와, TV도 있어. 와, 여기 사물함도 있어. 아니, 이렇게 쿠션도 있고. 아빠 이거 뭐야, 위에 있는 거?
조명.
바닥도 너무 이쁘다.
그지?
어, 대박이다. 출발해주세요, 이 기사님. <laughs> 쫓겨날 각.
네.
아빠 근데 승차감이 진짜 좋아. 거의 BMW급임. 오.
오로라.
오.
저 스위치에서 움직이는 거야 다.
어머! <laughs> <laughs> 와우! 저는 핑크색으로 가겠습니다.
핑크 없는데요?
이거 핑크색인데요.
그러네.
너무 넙떡이구나. 넙떡이야.
귀여워.
이렇게 끝났다.
여기야, 저기 3층.
요거 저희 신제품 듀틴트 랜덤으로 2종 들어있어요.
네.
같이 한번 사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조금 말렸어요. 귀여워. 무슨 50살이 이렇게 귀여워? 어머, 작품이다, 작품.
이렇게 나와.
어머, 너무 예쁘다. 엄마가 이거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예쁘게 잘 잘라봐.
이렇게 하나씩 잘라서 먹어야지. 아.
아침 먹고 잠깐 누워있었는데 12시가 지났어요. 전 지금 몰디브에 와 있답니다. 저희 집 엘리베이터는 어제부터 공사에 돌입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계단으로 다녀야 돼요. 두부야! 저희 집 강쥐의 개인기입니다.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우리 애기는 입을 잘 못 써요. 그래서 저렇게 힘겹게 손으로 빼는답니다. <laughs> 제 방 상태가 지금 레전드 쓰레기방이에요. 내일 입을 비키니 입어보다가 오열한 흔적이고요. 이제 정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